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을 잘아는 아빠, 아, 부잘아빠입니다. 오늘은 부잘아빠의 경매 공부하기 파트 팔으로 선순위 임차인과 임금채권 및 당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 시간에서 말씀드렸듯이 경매에 참여하려면 그 권리 분석을 해야 하고, 어, 그러려면 그 등기부 등본상에 나오는 권리들을 말소 기준 권리에 의하여 어, 따져보는 것은 가장 기본입니다. 아, 그 정도쯤 되면 이제 경매가 어느 정도 어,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현장 확인과 탐문 등으로 어, 좀 더 꼼꼼히 따져봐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름 중요한 선순위 임차인에 대한 내용과 보이지 않는 저격수처럼 배당을 가로채가는 임금채권과 당해세에 대해서 어, 좀 더 세밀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아, 소유주가 어, 직접 어, 거주하고 있는 집은 음, 말소 기준 권리만 확인하면 권리 분석이 끝나지만, 어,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는 집은 어, 대항력과 어, 배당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아, 특히나 아, 대항력 있는 그 임차인은 어, 낙찰을 받고도 해당 보증금을 인수해야 하므로 애물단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당 물건에 대해서 꼼꼼하게 잘 살피고 어, 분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그 낙찰가는 임차 보증금보다 크지만 간혹 임차 보증금 이하로 낙찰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나머지 미배당되는 선순위 임차인의 임차 보증금은 어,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합니다. 어, 여기서 유념해야 할 것은 어, 임차인은 그 배당을 원하는 경우에 에, 배당 요구를 해야 합니다. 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아도 어, 당연하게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임차인은 경매 신청을 한 임차인과 어, 임차권 등기를 한 임차인입니다. 그 외에는 모두 배당 요구를 법원에 해야 합니다. 어, 내가 대항력이 있다고 어, 알아서 챙겨주는 것이 아닙니다. 아, 간혹 낙찰자를 당황하게 만드는 것은 어, 무조건 그 보증금을 보장받는 선순위 임, 임차인이 에, 배당을 요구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그 사실을 모르고 낙찰을 받으면 낙찰자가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까지 떠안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므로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그 임금 채권입니다. 아, 지난번에도 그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에, 선순위 임차인은 어, 우선 변제권을 가지는데, 우선 변제권은 어, 접수 순서이므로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이 에, 가장 먼저 어, 배당이 됩니다. 어, 그런데 등기부 등본에 에, 기록은 안 되어 있는데 선순위 임차인보다 먼저 배당을 받는 것이 있습니다. 어, 그것은 어, 소액 임차인과 임금채권 그리고 당해세 등이 있습니다. 어, 소액 임차인은 어, 기준 날짜와 지역에 따라 최우선 배당 금액이 정해져 있는데, 어, 임금채권은 음, 일반, 일정한 금액이 아니고 근로자의 최종 삼 개월치 임금과 어, 최종 삼 년차의 퇴직금, 어, 그리고 재해보상금을 말하며 이 금액은 얼마가 될지를 모릅니다. 임금채권은 선순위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보다 어, 먼저 어, 배당이 되므로 이 금액이 크면 어, 아무리 선순위라도 보증금을 못 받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뭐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은 어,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임금채권의 접수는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하면 됩니다. 어, 등기부 등본에 임금채권이 기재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 매각 물건 명세서의 주의사항에만 임금채권 접수사항이 에, 기재되기도 합니다. 임금채권은 예상 배당 금액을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유료 경매 사이트에서 어, 제공하는 참조용 배당 금액은 최저 가격으로 단순하게 계산한 금액입니다. 어, 임금 채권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그만큼 저렴하게 낙찰받으면 되는데, 이 반면에 이를 알 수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가능한 입찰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임금 채권도 있고, 어, 그래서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을 못 받는 경우에는 그 보증금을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반면에 선순위 임차인이 없고 집주인이 산다면 임금 채권이 있어도 뭐 크게 문제될 것이 없으니 이러한 점도 뭐 알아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은 당해세입니다. 아, 그 임금채권 다음에 우선 변제권을 새치기 하는 권리는 당해세입니다.
선순위 임차인은 물건에 당해세가 있다면 임금채권과 마찬가지로 조심을 해야 합니다. 어, 당해세는 해당 물건에 대한 세금을 말하며 어, 상속세, 증여세, 종부세, 재산세, 도시계획세, 지방교육세 등이 있는데, 에, 경매에서의 당해세는 주로 어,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가 해당이 됩니다. 아, 즉 경매에 나온 물건에 대한 세금만이 당해세가 되며 어, 소유자의 소득세나 부가가치세 등은 뭐 해당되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당해세는 그 관할 시군구에 확인해야 하는데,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 가지고 어, 이 이해관계자가 아니면 좀 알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당해세는 주로 해당 관청에서 그 압류를 하는 그 경우가 아, 많습니다. 그러므로 어, 해당 물건이 있는 관청에서 압류를 한 것이 있으면 어, 이는 당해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반면에 해당 관할 관청이 아닌 곳에서 압류를 한 것은 어, 당해세가 아닙니다. 아, 당해세가 아닌 음, 세금은 우선 변제권보다 먼저 배당되지 않으므로 뭐 입찰에 참여해도 어, 무방할 것입니다. 아, 또한 그 주거용의 재산세와 같은 어, 당해세는 어, 적은 편이기는 하지만 어, 상가나 건물에 대한 당해세로 재산세나 종부세가 있다면 어, 금액이 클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전에는 그 주거용의 당해세는 뭐 사실 좀 무시하고 어, 입찰에 참여하는 경우도 있었었는데, 최근에는 그 재산세가 시가에 맞추어 가고 있고 어, 규제로 인해서 그 이 주택 이상자의 경우에는 세금이 가중되게 돼 있어서 사실 이 부분도 이제는 안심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아, 당해세가 얼마인지 파악되지 않는다면 어, 입찰에 참여하는 것은 어, 무모한 짓일 수 있으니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많은 사람들이 싸게 집 한번 장만해 보겠다고 경매를 공부하기는 하는데, 공부를 해보니 할수록 정말 복잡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아, 특히나 권리 분석은 마치 퍼즐 맞추기 모양으로 처음에는 좀 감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계속 공부하다 보면 음, 퍼즐의 그림이 머리에 그려지듯이 에, 권리 분석도 감이 잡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뭐 부동산이 과열되어서 감정가의 뭐 백십 퍼센트 이상에도 낙찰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사실 경매에서 좋은 물건을 싸게 잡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어, 열심히 공부하고 미리 경험을 해두면 어, 경매시장이 좀 정상적으로, 즉 좀 한가하게 좀 돌아갈 때에는 어, 좋은 물건을 싸게 낙찰받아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 아, 사료됩니다. 아는 것이 힘이고 어, 아는 것이 돈입니다. 좀 미리미리 공부해서 어, 경매에 대한 지식 많이 쌓아서 어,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경매에서 알아야 할 전세권에 대해서 어, 알아볼 예정입니다. 계속 관심 가지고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구독 신청과 댓글은 저에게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